안녕하십니까. 부동산극장 딱이소TV 이창희 소장입니다. 계단을 내려가다 보니 백사장이 보이고 그 앞으로 갯바위의 모습과 파도가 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입자가 부드러운 백사장의 모습을 보니 가만히 앉아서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를 외치면서 놀고 싶은 기분이 드는 멋진 해변가라 생각이 되는데요. 매우 이쁜 바닷가의 광경을 자랑하는 곳에 이 이쁜 바다를 바로 접하고 있는 주택 매물이 있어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여기는 경북 울진군 평해읍이며 이 이쁜 백사장의 해변을 바로 끼고 있는 주택 매물을 소개할 것입니다. 토지의 큰 면적과 앞으로의 쓰임새를 생각해서 살펴본 바 매매가 대비 건정할 만한 매물이라는 점을 확실히 인지하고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매물은 현재 보이고 있는 사십일 평의 나대지 상태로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땅과 바로 뒤에 있는 백오십이 평의 땅과 그 위에 지어져 있는 주택 두 개 동을 합쳐서 합리적인 매매가에 나온 매물이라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앞에 있는 땅을 소유하고 있으므로 뒤에 있는 주택도 바닷가 조망이 영구적으로 나오게 된다는 사실은 이야기하지 않아도 화면상 보이실 것입니다. 앞의 땅 사십일 평은 화면상 보이듯이 전면이 매우 넓은 형태를 지니고 있어서 추가적인 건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호에 따라 상가를 지어도 좋고 풀빌라나 펜션, 세컨하우스 등 목적에 따라 유동성 있게 판단해도 될 만한 좋은 가치를 지닌 땅이라 생각합니다. 현재는 주차장으로 쓰고 있으면서 뒤에 있는 주택이 영구적으로 바닷가를 볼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 있는 땅입니다. 앞땅에서 바로 전면에서 보이는 바닷가의 이쁜 조망입니다. 앞땅과 뒤 주택 사이에 도로가 있고 현재 보이고 있는 주택도 오늘 매물이며 현재 펜션을 운영 중인 백오십이 평의 땅 위에 소재한 주택입니다. 오늘 매물은 총 토지 면적이 바닷가 바로 앞땅인 사십일 평을 포함한 두 필지로 총 백구십삼 평 계획관리지역이며 주택은 총 두 개 동으로 사십일 평에 해당합니다. 현재 작은 룸 두 개, 큰 룸 두 개, 총 네 개 호실로 펜션을 운영 중인 주택이 한 개 동이 있으며 관리실과 주거를 같이 도모하는 주택이 한 개 동이 있습니다. 총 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전면이 꽤나 넓어서 펜션이 바닷가를 보는 광경이 광활하게 잘 나옵니다. 테라스 공간도 넓고 한참을 걸어야 하는 것을 화면상 보실 수 있듯이 바닷가를 보는 전면이 매우 넓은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토지도 오늘 매물에 포함되는 사십일 평의 땅이라는 점은 잊지 마시고 끝까지 보셔야 할 것입니다. 바닷가 일출뷰를 이쁘게 볼 수 있는 것 또한 좋은 특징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동이 관리동이면서 주거용으로 쓰고 있는 주택입니다. 펜션용으로 쓰고 있는 주택 내부 공개 후 관리동 내부도 공개할 테니 좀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백구십삼 평이란 토지는 매우 크기 때문에 카메라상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공간이 넓습니다만 자갈이 깔려진 넓은 마당을 제외해도 텃밭도 있고 외부 화장실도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펜션으로 운영 중인 건물 내부를 보여드릴 것인데 작은 방 두 개, 큰 방 두 개로 구성된 펜션이며 영상에서는 작은 방 한 개랑 큰 방 한 개를 공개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전면이 넓어서 건물이 꽤나 길쭉하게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토지 면적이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매물치고는 상당히 크기 때문에 걸어 다니는데도 꽤나 시간이 걸릴 정도입니다. 주인이 화단을 꾸며 놓은 공간도 눈에 띄실 것입니다. 작은 룸 내부를 공개합니다. 일 세대 펜션에 해당하는 매물이라서 원룸의 크기와 비슷한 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앞의 바닷가 광경이 워낙 뛰어나서 손님들이 많이들 찾아오신다고 합니다. 상시 거주하면서 관리를 하다 보니 관리 상태는 매우 양호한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주방의 공간 및 주방의 모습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두 분이 오셔서 즐기기 매우 적절한 사이즈의 룸입니다. 룸에서 보이는 바닷가의 광경을 감상해 보시고 바로 앞으로 나가면 바베큐 파티 및 테라스에 앉아서 바닷가의 광경을 이쁘게 즐길 수 있겠습니다. 바로 앞에 땅이 오늘 매물의 키포인트이니 유심히 잘 봐주시고 바로 앞이 바다인 만큼 바닷가에 가서 발도 담그고 낚시하기도 매우 적절해 보입니다. 이제 사이즈가 큰 호실을 소개할 차례이며 두 개 호실 중 한 개 호실을 공개합니다.
입구에 깔끔한 신발장과 왼쪽에는 욕실 공간이 눈에 보이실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방보다 규모가 크고 관리 상태는 마찬가지로 매우 깨끗한 상태를 항시 유지 중입니다. 조금 더 넓은 사이즈의 방이고 인원은 세 명 정도 바닷가 풍경을 즐기면서 추억 쌓기 괜찮아 보이는 룸입니다. 큰 방에서 보이는 바닷가의 조망을 공개합니다. 앞에 가릴 게 없어서 훤하고 좋은 바닷가 view를 감상할 수 있는데 오늘 매물의 네 개의 방 전부 바닷가 view가 나오는 호실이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이는 주택이 관리실 및 거주용 주택으로 사용 중인 건물입니다. 내부 모습을 공개하며 입구는 큰 신발장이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관리실 및 방의 내부를 영상을 통해서 하나씩 잘 봐주시면 됩니다. 내부는 열일곱 평으로 주방과 거실 한 개씩 그리고 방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 공간이 공부상 면적보다 좀 넓어 보인다는 생각을 조금 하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펜션을 운영하면서 관리실 및 거주하는 용도로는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넓다는 느낌이 들었고 계속적인 관리실의 모습을 화면상 보시면서 천천히 매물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땅 사십일 평이 있었고 이 땅은 바닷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환경적인 요소와 입지적인 요소가 굉장히 훌륭한 토지이며 추가적인 건축이나 손님들이 즐길 만한 무언가를 준비해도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땅으로 인해 D필지의 주택은 조망이 가리지 않고 바닷가를 영구적으로 조망을 할 수 있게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택 두 개 동이 있는 땅은 백오십이 평으로 되어 있으며 펜션을 현재 운영 중인 호실 네 개가 있는 주택이 한 개 동 있으며 관리실 및 주거용 주택으로 쓰고 있는 주택이 한 개 동이 있습니다. 총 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뜻이겠죠. 펜션 및 주거용 주택이 유행이 좀 지난 느낌이 있는 일 세대 펜션의 느낌을 주긴 하나 오늘 매물의 매매가에서 땅의 면적과 위치, 이쁜 해변, 이쁜 갯바위의 풍경, 영구 바닷가 조망, 그리고 요즘 건축 단가가 비싸서 주택이 상태가 좋은 상태로 유지되고 있는 점도 고려하고 또 생각도 해보고 단가로 계산했을 때 꽤나 메리트가 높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매물은 토지 두 필지 총 백구십삼 평에 건물은 총 두 개 동으로 사십일 평에 해당하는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의 매매가는 화면과 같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연락을 기다리며 저는 다음 매물 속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